세계 여러 나라의 화폐를 모으고 있는 신동현 씨. 그동안 애지중지 모은 화폐를 보여주는데 이렇게 화폐에 빠진 이유는 뭘까?
화폐라고 하는 거는 그 나라의 문화의 총 집합체입니다. 집합체가 돼서 역사, 문화, 기술, 예술, 미술 이런 것이 모든 것이 함축되어 있는 것이 화폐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나라를 대표하는 상징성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그 화폐를 보면 그 나라의 문화, 역사를 다 알 수 있듯이 그 나라의 어떤 국민성들도 다 볼 수 있고 역사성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화폐 얘기만 나왔다 하면 끝도 없이 이어질 만큼 화폐 사랑이 뜨거운 신동현 씨. 화폐는 이미 그의 인생의 전부가 돼버렸다. 그에게 머니가 뭐니라고 물으신다면 밥 대신 화폐를 달라고 대답한다는데.
저는 화폐 없이는 못 사는 이제 그런 인생이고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그 슬로건, 제 마음의 다짐이 뭐냐면 밥 대신 화폐를 달라. 저는 굶어도 좋으니까.
밥보다 화폐가 좋은 남자 신동현 씨를 만나봅니다. 신동현 씨를 만나러 간 곳은 한국국토정보공사 강원도 본부. 국토의 정보조사와 관리, 지적 측량 등 종합적인 국토 업무를 맡고 있는 곳인데 공학 박사이자 지형공간정보기술사로 한국국토정보공사 강원지역본부장을 맡고 있다. 사무실 책장에는 화폐와 관련된 책들로 가득한데 해외에서 보내온 택배 물품이 방금 도착했다.
제가 외국의 경매장에서 사가지고 이제 온 물건들이죠. 그래서 열어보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나오죠, 물건들이. 여기 이제 필리핀 1966년에 발행된 25센트하고 1945년에 발행된 20센트하고. 저는 비싸게 안 사요. <laughs> 이것도 이게 2001년에 소말리아에서 발행된 오토바이 모양의 동전들입니다.
각종 화폐에 대한 뜨거운 관심으로 신동현의 화폐나라라는 인터넷 홈페이지도 운영 중인데 그동안 모은 화폐와 용어, 수집의 기초 등 화폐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알려준다.
화폐는 일반적인 그 취미가 아니고 특별한 분야의 취미가 돼가지고 많이 화폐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초보자를 위해서 아니면 중급자를 위해서 아니면 고급자를 위해서 화폐에 대한 상식과 지식, 그다음에 여러 가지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홈페이지고요. 그래서 여기서 전국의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질문을 하고 외국에서도 질문을 하면은 제가 이거에 답변을 하고 해서 서로 간에 쌍방향 의사 교환을 통해서 화폐 수집에 대한 정보를 교환하고 이렇게 하는 사이트입니다.
이렇게 화폐 수집에 열광적인 본부장님. 과연 직원들은 본부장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차도 거의 한 20년 돼가는 차를 카렌스를 아직까지 끌고 다니시더라고요. 제가 그 전에 알고 계시는데 그 우표 몇 장만 이렇게 좀 팔으셔도 새 차를 뽑을 수 있는데 그거를 안 하시고 그냥 고집하시면서 그렇게 하시는 게 좀 대단하시다.
가끔 선물을 해주시는데요. 해외 갔다가 이제 디즈니 화폐 같은 거 이쁜 거 있다고 선물을 해주시고 책자 같은 것도 보여주시면서 책장 형식으로 된 거 이쁜 거 여직원들 불러서 가끔 이렇게 보여주시기도 하고 선물도 주시고 그렇습니다.
마침 서울에 회의도 있고 겸사겸사 서울 집으로 가는 길. 수십 년 모아온 보물들을 만날 수 있다는데. 한쪽 벽을 빼곡하게 차지한 화폐 스크랩북. 찾기 쉽고 보기 쉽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돼 있다. 서재도 모자라 다용도실에 박스채로 담겨있는 동전들. 기념주화와 세계 여러 나라의 동전들로 가득하다. 수집하고 보관하고 있는 화폐가 무려 2만여 점이 넘는다는데.
북경에서 아시안게임 기념해서 이제 나온 주화죠. 여기 이제 금화 100원짜리, 100위안짜리 금화인데 은화 4개에 금화 하나가 있는 케이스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밤손님이 들어와가지고 그 은화는 안 가져가고 금화처럼 생긴 것과 노랗게 생긴 건 다 빼갔죠. <laughs> 금화라고 생각됐던 것만 가져갔죠.
어릴 때부터 시작해 화폐를 수집한 지 50여 년의 세월이 흘렀다. 눈은 점점 침침해져도 화폐 사랑은 늘 한결같은 신동현 씨.
학교 끝나고 나면 이제 아버지가 하시는 고물상에 가서 옛날 고물로 들어오는 동화책 같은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동화책 같은 거를 읽고 책 읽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읽다가 보니까는 그런 데서 뭐 당시에 책갈피에 있었던 뭐 지폐가 하나씩 떨어졌다든지, 아니면 이제 고물로 들어왔던 엽전이나 미국 동전, 옛날 엽전, 일본 동전들, 일제시대 때 동전들을 신기해서 이렇게 모으다가 보니까 하나씩 주머니에 넣어서 뭐 가지고 있다 보니까는 어느 날 한 20여 가지가 되더라고요. 지폐도 한 뭐 대여섯 종류가 됐고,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그때부터 화폐란 개념, 돈에 대한 개념이 없었던 시기이지만은 그 화폐라고 하는 그런 다양성을 당시에 순수한 어린 나이지만은 거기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시작해서 모으기 시작했죠.
화폐 수집가라고 해서 무조건 많이 모으는 게 능사가 아니다. 오랜 경험을 통해 화폐에 대한 지식도 쌓여가고 화폐 수집의 노하우도 터득했다.
일반적인 사람 수집가들하고 똑같이 수집하게 되면은 가격도 높아지고 퀄리티가 낮은 거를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 저는 다년간 그런 경험을 쌓고 화폐 투어를 하다 보니까 귀한 것이 알게 됐고, 그 나라의 어떤 경제적인 그 레벨, 그다음에 그 나라의 국민성들을 보면서 저 나라 거를 사면은 되겠다는 것들이 거의 맞았어요. 90% 이상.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도 중국 것들인데 당시에 이런 것들이 한 돈 1만 원도 안 주게 샀던 것들인데 지금은 한 20만 원, 10만 원 가는 것들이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서 제 안목을 넓혔고, 그래서 그것이 저만의 화폐를 수집한 노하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희귀한 자료일수록 모으기도 어렵지만 가격 또한 만만치 않을 텐데 월급을 받으면 화폐를 사기 바빴던 신동현 씨. 함께 가정을 이끌고 가야 했던 아내의 반응은 어땠을까?
과거에 화폐를 한참 모을 때는 집사람이 화폐를 들고 나가서 팔아서 생활비를 쓰려고 가지고 나갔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어디다가 얼마에 팔라고 얘기를 안 했고, 근데 결국 집사람이 팔지도 못하고 들어왔지만은 그 정도로 돈이 생길 때마다 화폐를 샀고, 그래서 뭐 집안 경제는 좀 제가 미안하지만은 좀 소홀했던 건 사실이지만은 그 정도로 화폐를 좋아했던 것이 사실이고, 지금 뭐 밥 대신 화폐를 달라고 하는 그 슬로건이 저는 안 먹어도 좋으니까 화폐를 만져야겠다. 그래서 지금도 화폐를 전 세계 화폐를 보지 않으면은 눈에서 가시가 돋을 정도로 저는 화폐를 보고 있고요. 지금도 경매를 하고 있죠.
서울 시립미술관을 찾은 신동현 씨. 신동현 씨의 관심사는 화폐뿐만이 아니다. 광복 70주년을 기념하며 북한의 유화와 포스터, 우표를 전시하고 있는데 그동안 모은 북한 우표를 전시 중.
북한이 붕괴가 되면은 북한 우표를 누가 가질 것인지, 북한과 남한도 한민족으로서 북한의 우표도 하나의 문화적인 측면이 있고 역사적인 측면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누군가에 의해서 가질 필요가 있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 일을 시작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북한이 붕괴가 되면은 미국 사람 손에 의해서 북한 우표가 좌지우지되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한국 사람으로서, 한민족의 한 사람으로서 북한의 우표를 가짐으로 인해서 북한의 역사를 보존하자, 알자.
3년 전부터 우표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모은 북한 우표들. 북한은 세계적인 우표 생산국 중 하나다. 자연환경부터 위인, 스포츠, 명승지 등 내용도 참 다양한데 작은 도안 속에 국가의 이데올로기가 응축돼 있다. 북한에서 발행한 우표의 거의 대부분을 모은 신동현 씨.
북한 우표 수집하는 거 불법 아니세요?
일단은 현행법상으로는 불법으로 되어 있어요.
네.
불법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순수하게 취미 목적으로 북한 우표를 연구하고 모으는 목적이다 보니까 아마 크게 뭐 현행법상 그렇게 해가 되지 않는다고 판단됐기 때문에 모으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어떤 경로로 이렇게 수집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주로 이제 국내에서는 이런 걸 못 사고요.
예.
그다음에 북한 사람을 만날 수도 없고, 그래서 이제 외국의 우표 경매장에서 이런 걸 많이 사죠.
또 다른 특기이자 취미는 색소폰 연주.
제가 화폐 수집을 하고 있고 우표 수집을 하더라도 거기에 또 다른 그 집착 이런 데서 헤어날 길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음악을 통해서, 특히 색소폰을 통해서 마음의 좀 안정과 휴식을 좀 취하려고 좀 이걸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색소폰을 연주할 때만큼은 다른 생각 대신 오로지 색소폰에 심취하는데 마음의 평화와 행복을 느끼는 시간이다. 화폐에 대한 열정, 그리고 1년 전부터 색소폰을 불며 또 다른 기쁨을 찾고 있다.
자연이 살아 숨쉬는 그 청정의 강원 지역에 저는 저만이 가지고 있는 이 화폐를 이 강원도에 있는 많은 사람들과 같이 공유하는 장이 되고, 이 공유하는 장이 많은 또 학습의 장이 되길 바라면서 제 개인적인 소망으로서는 박물관을 건립해서 많은 도민들과 주민들과 같이 이 화폐를 통해서 공유하는 학습의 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폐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으랴. 화폐에 푹 빠져있는 사람, 화폐에 담긴 문화와 가치, 예술 등 진정 화폐를 즐기는 신동현 씨. 그런 열정을 화폐 박물관에서 볼 수 있길 기대합니다.